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소개드릴 mMessage라고 하는 플러그인 홈페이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해당 플러그인 같은 경우에는 모션 VFX사에서 제공을 하고 있고요. 상단에 보시면은 이제 Mocha Automatic Tracking이라고 하는 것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이게 쉽게 말하면은 이렇게 사물이 움직임에 따라서 뭐 이미지나 텍스트가 이렇게 같이 따라서 움직이는 그거를 tracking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해당 플러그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automatic tracking 시스템 중에 하나인 모카 시스템을 적용을 한 플러그인이라는 것을 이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대문짝만하게 mMessage라고 하는 플러그인의 이름이 적혀져 있고, 그 아래에는 50개의 tracking이 적용된 플러그인을 제공을 한다 라고 적혀 있고요. 가격은 69달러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아래로 조금 더 내려보면 이제 소개 영상이 나와 있고 50개의 플러그인을 제공한다는 것도 나와 있고요. 이제 뭐 간단한 숏 메시지라든가 뭐 소셜미디어 피드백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다른 알람, 다채로운 이제 알람이나 notifi 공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제공을 한다고 이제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아래로 내려보면 해당 플러그인이 어떤 식으로 이제 애니메이션이 되는지, 나타나는지 사라지는지를 나타내주고 있고요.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은 이게 좀 잘 정리가 돼서 나와 있기 때문에 뭐 굳이 제 리뷰 영상을 통해서는 별도로 이게 뭐 하나하나 전부 다 소개를 드리지 않을 예정입니다. 그 하단에는 이제 뭐 tutorial 영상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들이 나와 있고, 자, 한 사이트는 이쯤에서 마무리를 하고 이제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시는 파이널 컷 프로 내에서 해당 플러그인이 어떤 식으로 구동이 되는지, 그리고 어떤 설정 값을 가지고 어떻게 이제 연출하고 표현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파이널 컷 프로 내에서 mMessage라고 하는 플러그인이 어떻게 동작이 되고 그리고 어떠한 설정 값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플러그인을 설치를 하시게 되면은 이 항목에 mMessage라고 하는 게 생성이 되고 그 옆에 이렇게 쭉 카테고리별로 적용시킬 수 있는 플러그인들이 나열이 됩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뭐 drag and drop을 통해서 추가를 할 수가 있고요. 이 플러그인을 가지고 예시를 좀 들어볼게요. 자, 먼저 이렇게 보시면은 좀 있어 보이게끔 build in이 되고, 반대로 build out 되는 과정도 좀 있어 보이게끔 이렇게 아웃이 됩니다. build out이. 이제 나는 그런 걸 보기가 싫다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build out, build out을 꺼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컨텐츠 스케일, 이제 컨텐츠 크기를 조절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뭐 위치를 조절하는 건데, 자, 요 위치를 보시면은 위에 있는 이 tracking 박스라고 하거든요. 이 tracking 박스 안에 있는 것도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고, 그 아래에 있는 이것만 독단적으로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차이에 대해서는 제가 이후에 tracking 시스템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면서 같이 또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bar scale, 이제 넓이를 조절할 수가 있고요.
높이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라운드 처리도 가능하고요. 투명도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 영역은 아바타 영역이라고 해서 여기다가 이제 뭐 사람 얼굴을 넣는다던가 아니면 뭐 아이콘, 다른 아이콘을 넣는다던가 하는 방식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것도 끄고 켤 수 있고요. 뭐 펜 사이즈 이렇게 위치도 조절할 수가 있고 스케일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빌드인을 끄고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사람 이름 여기다 뭐 다른 거를 응용해서 사용해도 되겠죠. 그리고 이것도 메시지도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해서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폰트 조절 전부 다 가능하고 이제 뭐 <clears throat> 글자 배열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뭐 하단에 있는 라인도 끄고 켤 수 있고 이제 데이트도 키고 끄고 이렇게 껐다 켰다 할 수 있고요. 이제 아이콘도 껐다 켰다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게 사실 이 플러그인이 가지고 있는 뭐 대부분의 설정 값들이 전부 다 녹아 있는 플러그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뭐 사람의 이름이 없는 요런 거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이제 뭐 아바타 영역은 없지만 이런 식으로 다 세세한 부분들까지도 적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해보시게 되면 몇 번의 클릭과 적용만으로도 해당 플러그인이 가지는 이제 설정 값들은 뭐 어렵지 않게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뭐 한 요 정도에서 플러그인이 가지는 뭐 장점 같은 것들, 뭐 설정 값들은 얼추 다 설명이 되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 외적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는 트래킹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트래킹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준비한 예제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휴대폰을 사용자가 사용하고 있는 영상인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미묘하게 휴대폰이 조금씩 움직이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예를 들어서 이 영상에 제가 앞서 소개드린 mMessage 플러그인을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적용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트래킹을 시키면 어떻게 되느냐? 지금 이 휴대폰의 미묘한 움직임에 따라서 이 메시지도 같이 조금씩 움직이게 됩니다. 우선은 이 트래킹을 적용을 하기 위해서는 트래킹 영역부터 지정을 해야 돼요. 보시면은 이 외부에 있는 그 흰색 큰 틀 박스 보이시죠? 요거를 조금 사이즈를 줄여서 한 요쯤에다가 맞추고, 제가 한 요쯤에다가 맞출게요. 요쯤에다가 이렇게 조그맣게 맞추고 트랙이라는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화면이 이렇게 떠요. 흰색 지점으로 제가 지정해 놓은 작은 네모 사각형 박스, 그 박스가 엄청나게 확대가 되어 보이는, 지금 보이시면은 아래 숫자가 쭉 올라가면서 카운팅이 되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각 프레임별로 움직임을 읽어내는 과정입니다. PC의 성능이나 그래픽카드의 성능에 따라서 이 속도는 달라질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어떤 모습이 되나?
자, 보이시죠? 조금씩 미묘하게 같이 따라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트래킹 시스템을 이용을 하면은 조금 더 리얼하고 현장감 있는 그리고 다이나믹한 영상을 연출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트래킹 시스템까지 전부 다 소개를 드렸으니까 해당 플러그인에 대해서 총평 조금만 해볼게요. 먼저 꽤 다양한 플러그인을 제공을 하고, 알림이라든가 소셜 네트워크라든가 그 다음에 메시지라든가 이런 다양한 효과들을 제공을 해주는 플러그인이고, 혜자스럽게도 트래킹 시스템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영상을 훨씬 더 다이나믹하게 만들어주는데 일조를 하는 플러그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만 활용을 하시면은 그 하단에 어떠한 사람이 멘트를 할 적에 나타나는 그 자막바 있잖아요. 그 자막바도 해당 플러그인으로 비교적 자연스럽게 이쁘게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약간 좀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가격이 좀 비싸다는 단점이 있네요. 전 개인적으로는 그거를 제외하고서라도 해당 플러그인이 가지는 특장점이 충분히 매력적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파이널컷 프로 플러그인 리뷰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